안녕하세요. 국내 선사인 장금상선은 국내 조선소에 약 이억 이천이백만 달러, 원화로 이천오백육십일억 원 수준의 MR 탱크 여섯 척을 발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척당 가격은 삼천칠백만 달러로 시장 가격에 계약을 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. 이 선박을 수주한 곳은 중형 탱크 선박에서 실력을 갖춘 STX조선해양, 케이조선입니다. 선박의 인도 시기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인도 예정입니다. 계약 선박은 국제해사기구의 에너지 효율 설계지수, Energy Efficiency Design Index 삼 단계와 기존 Tier 쓰리 NOx 표준을 만족하는 것으로 건조될 예정입니다. 건조 이후 선박은 에너지 메이저 엑슨모빌과 장기용선 계약이 된 것으로 시장에 알려졌습니다. STX조선해양은 상반기 회사의 매각이 완료된 이후 첫 수주로 채권단 관리 졸업은 이천십삼 년 이후 팔 년 만입니다. STX조선해양은 올 상반기 인수자로 나선 케이에이치아이인베스트먼트와 유암코, 연합자산관리 컨소시엄에 인수되면서 사명을 기존 STX조선해양 주식회사에서 주식회사 케이조선으로 변경하였습니다. 영문명은 K-Shipbuilding이다. 전략적 투자자로 인수에 참여한 케이에이치아이의 앞글자 K에서 따온 것으로 풀이됩니다. 케이조선의 조직 정비 및 재무 개선 등으로 중형조선소의 역량을 발휘하여 많은 신조 선박을 계약을 하여 발전할 수 있는 회사가 되기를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